1번 그림을 먼저 그려보자. Y는 0이고요. 그러니까 x축이란 소리고, 얘는 3,4의 점을 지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3,4의 점. 이렇게 찍고 이렇게 그거. 그 다음에 얘는 양수 a니까 y절편이 이쪽에 있는 거죠. 그리고 기울기는 몇이니? 마이너스, 기울기 붙여볼게요. 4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3a니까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근데 지금 우리가 아까 이렇게 두 번째 식 얘를 그린 게 3분의 4 x잖아요. 4분의 3, 3분의 4, 그러니까 수직으로 만난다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많이 친 것처럼 보죠. 그러니까 직각이다. 그리고 요 사이에 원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지. 네. 원의 넓이가 4파이라는 소리는요. 여기 어떤 원의 중심이 있고요. 요까지 거리, 그리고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가 다 2라는 소리지. 반지름이 2니까. 물론 다 수직으로 만나요. 그러므로 여기는 여기 x축 수직으로 만나서 올라가니까 요 높이가 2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요 좌표는 x, 2라고 쓸 수 있다. Y는 2니까. 네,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거리가 같은 뭘 구하면 되겠네. 이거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선생님이 좀 너무 못 그렸다. 원래 여기는 정사각형이 나오거든요. 제대로 그려서. 그러니까 이렇게 수직이고 원이 이렇게 닿잖아요. 이것도 좀 삐뚤었네. 여기 정사각형이 나와야 돼. 얘가 2, 2, 여기 2, 2 이렇게 되고. 물론 이걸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A를 모르니까 교점을 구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 말고 다른 거 있나?
다른 방법은 이 방법으로 가는 방법이 있나? 피타고라스로? 피타고라스로 구하는 방법은 아직 요 x를 모르니까 y는 아는데 그냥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겠어요. 그래서 4 x-3y는 0 이고요. 지금 x, y 아니 x, 2 여기까지 거리가 2다는 루트 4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분의 4x 마이너스 6 절대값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얘는 5죠. 그래서 10은 4x 마이너스 6이니까 x가 될 수 있는 수는 x는 일단 마이너스 1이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아니면 4가 되면 되겠네요. 4, 4, 16에서 마이너스 6을 빼면 10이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되면 10이잖아. 근데 x는 마이너스 1, x는 4 중에 지금 그림에서 위치하고 있는 것은 뭐가 낫겠어요? X는 4가 맞겠지? X가 마이너스 2이면 이쪽에서 그림이 그려져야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직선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x는 4가 맞겠다. 4,2. 그럼 4,2다. 자, 4,2와 이번에는 요 직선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어요. 3x 플러스 4y는 마이너스 3a는 0 이렇게 고쳐서 그럼 루트분의 절대값인데 길이는 2라고 주어졌고 4에도 아까 계산해보니까 5였더라 라는 걸 아니까 대입하시면 4, 32, 8, 마이너스 3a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온다. 그럼 얘는 5죠. 5, 10은 20 마이너스 3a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절대값 그냥 풀어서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3분의 a 그러니까 a는 3분의 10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또 절대값 거꾸로 풀어서 마이너스 플러스 풀어서 <coughs> a는 10, a는 3분의 10과 10 두 개가 나오네요. 뭐가 맞을까요? 둘 다 양수인데. 10이 맞을 것 같긴 한데 검증을 해야 돼. 어떻게 검증할까?
A가 3분의 10과 10이 나왔어. 그림에서 보면 간단하게 생각으로 풀 수 있어요. 해보세요. 3분의 10과 10 중에 뭐냐면요. 여기까지가 2고요. 여기까지가 4잖아. 그치? 근데 그림은 이렇게 되잖아요. 3분의 10은 3점 몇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닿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그림으로 이렇게 이해해서 문제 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네, 3, 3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